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요. 정말로 아름다워요. 비주얼도 음악도 이야기도 그리고 엠마 스톤까지 아름답습니다. 네, 다른 형용사는 굳이 붙일 필요가 없는 영화 라라랜드입니다. 라라랜드의 감독 다미엔 차젤레는요, 영화 위플래시의 연출하고 각본을 맡아서 위플래시 하나로 한 번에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감독이 되었는데요. 이번 영화 라라랜드도 크게 한 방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위플래시를 연출했을 때는 겨우 스물아홉 살, 그리고 라라랜드는 서른두 살에 개봉했는데 이렇게 감독치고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단한 영화들을 만들어내니까 아, 이 감독님 정말로 무섭습니다. 먼저 라라랜드의 오프닝은 엘에이의 한 고속도로에서 시작하는데요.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이 고속도로를 무대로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그래요. 그런데 놀라운 점은 한 오 분가량 되는 이 장면을 롱테이크로 찍었다는 건데 이게 정말 압권입니다. 카메라 동선하고 배우들의 움직임이 하나가 돼서 촬영된 이 장면은 연습 시간만 삼 개월에 단 한 번의 촬영으로 완성됐다고 하네요. 고속도로를 진짜 빌린 건지 씨지인 건지 싶었는데 엘에이의 고속도로를 진짜로 빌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빌렸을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이 라라랜드는 롱테이크가 굉장히 자주 쓰여요. 친구들하고 파티장 가는 이 장면은 실내에서 실외로 이동할 때 단 한 번의 장면 전환이 이루어지고요.
They seemed excited about the amount of work.
언덕에서 남자 주인공과 탭댄스를 추는 이 장면 역시 롱테이크로 촬영이 되었죠.
When we were cast, to make a film in the style of that was astonishing and exciting to me.
게다가 고정된 롱테이크가 아니라 zooming도 했다가 panning도 했다가 tracking도 했다가 이런 역동적인 롱테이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관객들로 하여금 마치 그 장소에서 직접 체험하는 듯한 사실감도 그대로 전달해줬습니다.
It's been really fun doing this. It's been a great first experience as an actor. Just getting to play music every day and dance every day.
이런 특징이 가장 두드러지는 장면이 바로 라라랜드의 오프닝이고요.
It's a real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Living in a musical world where
라라랜드의 두 번째 특징은 뛰어난 색감입니다. 원래 형형색색의 화면은 뮤지컬 장르에서 주로 볼 수 있는 특징이에요. 그리고 춤과 노래로 대표되는 뮤지컬이기 때문에 이를 더 강렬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색감 작업이 중요하죠. 그런데 데미안 차젤레 감독은 이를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테크니컬러를 사용했습니다. 오즈의 마법사, 사랑은 비를 타고가 테크니컬러가 사용된 대표적인 영화죠.
The greatest family.
그런데 테크니컬러는 삼십 년대 후반에서 오십 년대에 주로 사용되다가 요즘에는 디지털 촬영이나 색보정 기술이 있어서 거의 쓰이질 않았는데 영화를 보시면 데미안 차젤레 감독님이 굳이 테크니컬러를 고집한 이유를 알 수 있어요. 붉게 노을지는 하늘이나 빛나는 바다나 어, 엘에이의 야경 같은 이런 배경 하나하나가 무슨 꿈에서나 보일 듯한 비주얼을 보여줘서 아, 이거 로케이션 시간을 정말 칼같이 잘 맞춰서 이렇게 색감을 제대로 뽑아냈구나 싶었는데 어, 물론 시간을 잘 맞춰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과연 이게 테크니컬러 덕분이구나 싶어요. 더 쉽게 설명하자면 이런 색감에서 이런 색감으로 더 풍성한 색채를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의상까지도 이런 특징을 잘 보여주는데 의상으로 관객들의 시선을 가장 잘 빼앗는 장면은 바로 친구들과 파티장을 가는 이 장면이에요. 잘 보시면 왼쪽부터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녹색의 강렬한 원색 계열의 의상에다가 배경은 또 검은색으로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영화 전반적으로 의상이 고전과 현대가 어우러진 그리고 화려한 색채의 의상이 많이 나옵니다. 라라랜드는 의상부터 시작해서 사오십 년대 전통적인 할리우드 뮤지컬 영화를 현대에 잘 어울리게 재창조한 영화기도 합니다. 일단 라라랜드의 촬영부터 고전적인 방식을 고수했어요. 카메라 비율은 이 점 오십오 대 일로 촬영했는데 실제로 이 방식이 사오십 년대 할리우드 뮤지컬 영화에서 주로 쓰이던 비율이거든요. 가로폭이 더 넓은 덕분에 더 많은 시각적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호화롭고 웅장한 고전 할리우드 뮤지컬을 재창조할 수 있었죠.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의 영상보다 더 넓은 영상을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라라랜드는 이런 다채로운 색감이나 화면 비율뿐만이 아니라 현대 영화에서는 별로 쓰이지 않는 오 초 이상의 긴 디졸브를 사용하거나
Is that gonna happen every time? I think so. Yeah.
You can write your own rules, something that's as interesting as you are.
핀 조명, 의상과 헤어스타일, 배경 같은 요소들이 하나하나 모인
What are you gonna do?
We're gonna play whatever we want.
덕분에 옛 할리우드 영화의 풍미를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옛 할리우드 뮤지컬 영화를 오마주한 장면도 많고요.
Gonna happen every time? I think so.
그런데 또 그렇다고 그저 옛 영광에만 젖어 있다든가 올드하지가 않아요.
This is the dream. It's conflict and it's compromise. It's very, very exciting.
굉장히 세련되고 아름다워요.
I don't think anyone cares what I play.
세련되고 아름다운데 현대적이고 옛날 영화의 향수도 군데군데 있으니까 더 아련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I care. How about one for you, one for me? How about all for you and none for me? That's perfect.
I just heard you play.
자, 이제 배우하고 캐릭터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먼저 세바스찬을 연기한 라이언 고슬링입니다. 세바스찬은 꿈이 있지만 어쩔 수 없이 현실과 타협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카페 사장과 나눈 대화에서 합의,
Thanks for having me back.
I play him as a jazz-hating, bitter owner who keeps trying to dissuade.
허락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계속 나타나죠. 카페 사장이 오로지 나의 결정이라고 해도 끝까지 혼잣말로라도 그래도 이건 내가 허락한 거라고 하고요. 라이언 고슬링은 이런 세바스찬의 마지막 자존심하고 꿈까지 놓치고 싶지는 않은 그런 세바스찬의 연기를 훌륭하게 해냈습니다. 카페에서 사장의 압력 때문에 캐롤이나 연주할 때는 되게 기계적으로 치는데 재즈를 치면 또 표정이 확 바뀌어버리니까 그의 재즈에 대한 열망이 보여요. 근데 이런 장면은 굉장히 자주 등장해요. 파티장에서 연주할 때도, 잡지 화보 촬영을 할 때도 세바스찬은 이런 현실에 대해서 회의하면서 그저 피아노만 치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죠. 키스하고 밴드 메신저스를 결성한 직후에는 음악으로 대중들의 사랑도 받고 돈도 벌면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지내는데 사실은 이것도 미아의 통화 내용을 듣고 물 새는 천장을 보고 꿈을 현실에 양보한 거고요.
메신저스 콘서트에 간 미아는 이런 세바스찬의 피아노 연주를 보고 표정이 점점 일그러지는데, 미아는 세바스찬의 꿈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현실과 타협하는 세바스찬의 모습에 실망하는 모습을 나타내죠. 공연 직후의 장면이 미아와 세바스찬의 말다툼인데 정말 네가 하고 싶은 걸 하라는 미아 앞에서도 세바스찬은 여러 가지 변명으로 자기 합리화를 시켜요. 옛날 재즈는 사람들이 안 듣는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 지금 내 모습이 성공한 모습이다. 뭐 이런 변명들이요. 어쨌든 세바스찬은 성공한 사람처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누가 보면 배부른 소리 하는 걸로 들릴지도 모르지만 남들의 시선으로 보기에 성공하면 할수록 꿈과 멀어지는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과 맞닥뜨리는 사람이 바로 세바스찬입니다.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대학은 갔는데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걸 못하고 있다거나 좋은 직장에 들어갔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거나 이런 우리네 삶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모습이 바로 세바스찬이죠. 미아는 배우라는 꿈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바스찬이 현실과 꿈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람이라면 미아는 재능과 부담감 때문에 갈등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압박감에 시달리는 장면이 많이 연출되는데 오디션 도중에 방해를 받아서 흐름이 끊어지기도 하고 대사를 딱 한 줄만 했는데 끊겨버리기도 하고요.
Two options. You either follow my dreams or follow my rules. Capiche? I can do it a different way.
나름대로 돌파구로 일 인극을 선택했지만 극장에 사람이 많이 올까봐 겁이 난다는 대사까지 있어요. 많이 오면 좋은 건데 그 압박감을 이겨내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결국 관객도 별로 없고 뒷담화로 욕을 먹어서 큰 상처를 입고 말죠. 이렇게 미아는 오디션에서 탈락하고 인정받지 못할 때마다 굉장히 상처를 받는데 이게 오랜 시간 지속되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연기를 잘 못해서 혹은 능력이 없어서 그렇다고 치부해버리기까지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재능이 있는데 부담감하고 시련을 극복하지 못해서 포기하는 사람이란 말이죠. 결국 더 이상 망신당하기 싫고 고통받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결국엔 도망치듯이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이런 미아를 보고 우리 시대의 취준생들이 많이 떠올랐어요. 저도 취준생을 이 년 가까이 해봤기 때문에 많이 공감 가기도 했고요. 분명히 자기 탓이 아닌데 본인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자신만만한 모습은 점점 사라지고 자괴감만 남은 그런 상황들이요. 그래도 세바스찬은 끝까지 자존심이 바닥을 찍은 미아한테 너에겐 실력이 있다고 이렇게 응원해준 덕분에 어, 미아는 오디션에 최종 합격을 하죠. 세바스찬과 미아를 연기한 라이언 고슬링 그리고 엠마 스톤의 내면 연기도 좋았지만 뮤지컬 장르면 춤과 노래도 소화해야 하잖아요. 어, 근데 이 두 배우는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소화해냈어요.
개인적으로는 흠잡을 데가 거의 없었고요. 라이언 고슬링은 재즈 피아노 연주까지 몇 개월에 걸쳐서 연습하고 직접 촬영했다고 하더라고요.
Ryan was very game to take on what was an insane challenge. We were not going to chop up in the film in long as I've ever had.
보통 이런 악기 연주는 대역을 쓰거나 어, 아니면 원래 연주를 할 줄 알거나 둘 중 하나인데 아, 정말 대단합니다. 엠마 스톤은 이번 영화로 베니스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았는데요. 영화 보시면 별로 이견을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전부. 음색도 너무 예쁘고요. 노래하고 춤까지 거의 완벽하게 해냈는데 특히 저는 세바스찬의 피아노 연주에 맞춰서 춤추는 엠마스톤. 아, 이 장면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와, 진짜 반해버렸어요. 어, 그리고 세바스찬의 연주에 맞춰서 춤추는 이 장면은 위플래시의 마지막 장면을 오마주하기도 했습니다. 카메라가 미아를 보여줬다가 휙 하고 세바스찬을 보여줬다가 하는데 보시면 되게 반가울 거예요.
Everyone is in love with La La Land.
어, 반가운 점은 또 하나 있습니다.
Thanks for having me back.
바로 위플래시에서 플래처 교수를 연기한 제이케이 시몬스입니다.
I play the manager of this interesting supper club. We both got a little bit of a kick out of casting him as a jazz-hating bitter owner who keeps trying to persuade.
카페 사장으로 짧게 등장하긴 했지만 재즈를 싫어한다는 대사로 깨알 같은 재미를 주기도 합니다. 라라랜드는 정말 오래간만에 나온 웰메이드 뮤지컬 영화입니다. 두 주인공의 꿈과 사랑이라는 두 가지 이야기를 동시에 진행하지만 유기적으로 잘 섞여 있기 때문에 꿈과 사랑 두 가지 이야기 모두 만족하실 겁니다. 거기다가 전통과 현대가 잘 섞여 있고 무엇 하나 아쉬운 게 없는 정말 사랑스러운 영화입니다. 특히 영화의 맨 마지막엔 말 그대로 꿈처럼 그리고 마법처럼 아름다운 최고의 장면이 나오니까요. 혼자 봐도 좋고 가족과 함께 썸남 썸녀, 연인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는 그런 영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는 이 영화 라라랜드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라라랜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리뷰엉이 에스엔에스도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엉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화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